어른들이 그런 말씀 하시죠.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이 말을 조금 바꿔서 말씀드리면 숙박업소는 객실에 비치된 음료만 봐도 그 숙박업소 경영자의 마인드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숙박TV 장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숙박업소에 비치된 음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객실 청소나 시설을 봐야지 무슨 음료를 본다고 그 숙박업소를 알 수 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를 알면 열을 안다고 숙박업소 마케팅부터 시설관리, 청결, 친절까지 꼼꼼하게 신경 쓰는 경영자는 숙박업소 객실에 비치된 음료만 봐도 그 경영자의 마인드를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한겨울 영하 10도 온도에 달달 떨면서 숙박업소를 들어갔는데 냉장고에 냉커피가 딱 두 개 비치돼 있을 때 무슨 생각 드세요? 자, 이런 숙박업소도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음료 두 개가 냉장고에 들어있을 때 설령 그 음료가 내 입맛에 맞는 음료라고 해도 고객이 보기에는 그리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좀 성의 없어 보이죠. 자, 물론 고객분들이 희망하는 그 모든 요소를 반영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시기에 맞는 고객 선호도가 높은 적절한 음료를 선정하는 것이 맞죠. 제가 숙박 관련 매거진 칼럼에도 썼던 내용인데요. 객실 음료도 고객 서비스의 일환입니다. 경영자는 당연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이런 디테일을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은 항상 물과 음료를 객실 냉장고에 비치해야 되니까 그냥 단가만 적당히 맞춰서 물 2개, 음료 2개를 넣어놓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게 고객 눈에도 딱 보입니다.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객실에 비치되는 음료 종류를 한번 살펴보면요. 큰 카테고리만 한번 살펴볼게요. 생수, 탄산음료, 과일 주스, 커피, 이온음료 등입니다. 그러면 고객 입맛에 맞는 음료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고 숙박업체에서 넣어놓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숙박업체 입장에서는 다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고객의 입맛에 맞지 않는 음료를 비치할 때는 음료 소진이 잘 안됩니다. 냉장고에 그대로 있거나 캔을 따서 한 모금 마시고 그냥 놔두고 퇴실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굳이 함께 청소하는데 따라다니지 않아도 청소 직원에게 물어보거나 비품 주문할 때 음료가 소진되는 속도가 고객 수에 비해서 아주 느리다라는 건 고객의 음료에 손을 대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럼에도 단가가 낮기 때문에 해당 음료를 일부러 사용하는 업체도 적지 않습니다. 만약에 신경 쓰는 업체라면 어떻게 할까요? 신경 쓰는 업체는 이렇게 합니다. 보통 비품회사에서 음료를 납품하는데 비품회사 사장님께 말씀드리면 음료 종류별로 샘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래처에서 제품 이용하기 전에 샘플 좀 달래는데 안 주는 업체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그 음료를 받아서 숙박업소 직원들과 함께 시음회를 거쳐서 적당한 가격에 그나마 괜찮은 맛이라고 느끼는 음료를 선정합니다. 맛있다고 무조건 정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단가도 고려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음료가 결정됐으면 궁합을 맞춰서 객실에 비치합니다. 보통 음료 개수는 2개에서 4개 사이에 비치를 하죠. 센스가 없는 경영자는 이렇게 비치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콜라 사이다, 그리고 오렌지 주스, 포도 주스, 그리고 비타 500, 비타 파워, 매실 주스, 포도 주스, 이런 궁합으로 넣습니다. 다시 말해서 음료 조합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거죠. 조금만 생각을 한다면 탄산음료와 비탄산음료, 비타민 음료와 과일 음료, 이온 음료와 탄산음료, 이런 식으로 고객이 음료를 마실 때 선택의 폭을 넓혀줄 수 있는 그런 조합이 좋습니다. 탄산음료에는 뭐가 있죠? 콜라, 사이다, 맥콜 이런 음료가 대표적이죠. 비탄산 음료에는 식혜, 매실 같은 음료도 있고, 에너지 음료에는 핫식스, 레드불 같은 음료가 있습니다. 이온 음료에는 파워에이드나 게토레이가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조합도 중요하지만 맛도 중요한데요. 맛은 사실 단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음료는 단가도 낮고 맛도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숙박업을 경영하시는 분 입장에서 모두가 돈이기 때문에 고객이 봤을 때 음료가 성의 없고 부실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숙박업 경영자가 그만큼 신경도 쓰지 않고 돈도 안 쓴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앞서 제가 한겨울에 냉커피를 말씀드렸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럼 냉장고에 커피가 차지 따뜻하냐? 겨울에 냉장고에 있는 커피가 차가운 건 당연한 거 아니냐? 고객이 커피 좋아하니까 우리는 커피 넣어놓는 거다 라고 하시는 분을 봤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생각을 하는 업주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자, 고객분들 입장에 맞추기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숙박업소는 겨울에 온장고를 프론트에 설치를 해서 고객이 입실할 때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아이스크림으로, 겨울에는 따뜻한 음료로 서비스를 하는 거죠. 이런 걸 보면 세심한 배려를 하는 숙박업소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숙박업소 객실 음료만 봐도 그 숙박업소 경영자의 마인드를 알 수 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등록한 다른 영상도 한번 보시면요, 재미있고 유용한 정보가 많습니다. 편안하게 쉬러 간 모텔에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몰래카메라인데요. 500원 투자해서 객실 몰래카메라를 모조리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딱 한마디로 좋은 객실이 필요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모텔 가면 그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침대를 이용할 때 이 침대 시트 갈았을까 안 갈았을까? 그런 생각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어요? 침대 시트를 교체했는지 하지 않았는지 알아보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숙박TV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숙박업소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텐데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보고 마음에 드는 것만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숙박TV 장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